코로나 바이러스에 강하다, 에이스이투의 분포가 적어서 이런 사례도 예, 보고된 사례가 있습니다.
음. 저도 친구 중에 이 약사로서 약국에 근무한 친구가 있는데 다 모두가 코로나 걸릴 때 걔만 안 걸렸어요.
우와.
여자애거든요. 너는 왜 안 걸린 것 같냐. 일하는 사람 다 마스크 쓰고 똑같이 그 방역수칙을 지켰는데 완전 비과학적인 답변이 돌아왔는데 자기는 콧구멍이 작아서 안 걸리는 것 같다.
<laughs>
그럴 수 있나요?
<laughs> 근데 다시 그 콧구멍을 보니까 진짜 조그만하더라고,
아,
어, 부럽다.
콧구멍이.
와, 진짜.
예.
아,
근데 다시 되짚어 보면은 콧구멍보다는 에이스 투 수용체의 원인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음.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유행할 바이러스를 어떻게 저희가 판단할 수 있을까요?
어, 일단은 잘 퍼져야겠죠.
네.
맞습니다.
음.
네, 잘 퍼지고 오래 살아남아야겠죠, 숙주 안에서. 그리고 글쎄요.
<laughs>
<laughs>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제가 이거를 세 가지 기준으로 정리를 한 사례가 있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네.
피츠버그 대학의 그 공중보건대학원 학장인 도널드 교수님이 그 천구백구십칠 년도 강연에서 이런 세 가지 기준을 제시를 했습니다.
음.
네, 첫 번째는 인류 역사상 최근에 유행을 일으킨 적이 있는가. 두 번째는 인간이 아닌 동물 집단에서 큰 유행을 일으킨
음.
아,
능력이 있는가. 세 번째는 돌연변이와 재조합이 쉽게 일어나는가. 이 세 가지 기준을 천구백구십칠 년도 강연에서 제시를 하셨거든요.
아,
네.
아,
사실 이 세 가지 기준으로 봤을 때 딱 떠오르는 바이러스가 하나 있어요.
저 코로나요.
코로나죠 뭐. 어, 어.
맞습니다.
네.
예, 코로나 바이러스죠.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을 합니다.
어.
예, 인류 역사상 최근에 유행을 일으킨 적이 있는가?
그러니까.
그 코로나십구 대유행이 일어나기 전에 이천이 년도에 사스가
네.
그렇죠.
홍콩 중국에서 유행, 유행을 했습니다. 이
네.
아, 예.
사스도 코로나 바이러스거든요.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우리나라도 영향을 미쳤던 메르스 바이러스, 중동호흡기 바이러스죠.
걔도 코로나죠.
예, 얘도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예, 사실 이렇게 인류 역사에서 유행을 일으킨 적이 있었고요.
음.
그리고 인간이 아닌 동물 집단에서 큰 유행을 일으킬 능력이 있는가? 코로나 바이러스는 박쥐 안에서 변이와 전파를 이루면서 계속 유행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바이러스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로 돌연변이와 재조합이 쉽게 일어나는가? 코로나 바이러스는 알엔에이 바이러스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알엔에이 바이러스의 특징이 변이가 잘 일어납니다. 돌연변이가 일어날 가능성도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재조합이라고 하는 이제 바이러스가 새로 만들어지는 과정도 아주 쉽게 일어납니다.
음.
음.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을 하는데요. 사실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아직 발생하지도 않은 이런 바이러스의 대유행을 예견하셨다는 게 조금 놀랍기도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가 더 철저히 대비를 해야겠다라는 경각심도 들게 하는 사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좀 무거운 얘기만 저희가 한 것 같아요. 이제
음.
네.
약간 좀 이제 주제를 돌려서 이제 또 다른 얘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 그러면 이런 일상생활에서 이 감염병이 어떻게 옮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보려고 하는데, 자, 코로나십구 대유행 기간에 확진 진단을 받으면 이제 집안에서 격리가 됐죠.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아마 그런 걱정하셨을 것 같아요. 내 강아지나 고양이한테 감염이 되지 않을까?
어.
맞아요.
아니면 혹은 그 강아지나 고양이가 가지고 있는 감기가 나한테 옮지 않을까?
응.
어.
혹시 이런 걱정, 고민 해보시지 않았나요?
강아지나 고양이도 마스크를 써야 하나? 산책을 나가면 안 되나?
음.
이런 걱정들 많이 하셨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강아지 감기나 고양이 감기는 사람한테 감염이 되진 않아요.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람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강아지나 고양이한테도 감염이 되지 않고요.
아. 돌연변이로 인해서 둘 다 감염될 수 있는 애가 나올 가능성이 완전히 없나요?
아, 완전히는 아니고요. 있습니다.
<laughs> 아.
<laughs> 하지만 현, 현 시점에서 그럴 가능성은 없다.
아, 현 시점에서
음.
예, 네, 그래서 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럴 가능성은 없다. 아.
네, 사실 아까 바이러스의 특징이 계속 변이가 일으킨다고 했잖아요.
예.
그럴 가능성은 충분히 있죠. 그래서 이제 강아지 감기와 고양이 감기에 대해서 좀 특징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네, 이제 강아지 감기는 이제 kennel cough라고 하는 용어로 저희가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음.
음.
이제 kennel cough는 한 가지 병원체에 의해서 걸리는 이제 감기가 아니고요. 원인체가 다양해요. 파라인플루엔자라든지 아데노바이러스라든지 이런 다양한 원인체가 있는데 증상은 사람이 겪는 감기랑 유사합니다.
음. 음.
콧물 나고요, 기침 나고요.
음.
네.
그리고 뭐 심하면 폐렴으로도 가고요.
음.
증상이 비슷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사람한테는 이제 전파가 되지 않는
어.
음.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고양이 감기는 이제 코감기가 특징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제 고양이 감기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콧물이나 감기, 그리고 이제 심할 경우에는 이제 뭐 폐렴으로 갈 수가 있지만 이렇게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눈곱이나 눈물들 이런 걸 특징적으로 하는데, 이 고양이 감기를 일으키는 가장 대표적인 게 herpes 바이러스라는 건데요.
네. 아이고야. 음.
예.
네.
사실 이 고양이한테 감염되는 이 feline herpes 바이러스도 현 시점으로 사람한테 감염이 되지 않습니다.
음. 아.
다행이죠. 네, 하지만 이렇게 우리 가족 같은 반려동물이 아프면 이제 마음도 아프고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힘들잖아요.
음.
맞아요.
예, 사실 이거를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예방접종을 하는 겁니다. 이 예방접종 주사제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감기를 예방할 수 있는 성분들이 모두 들어가 있어요.
음.
꼭 예방접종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음.
강아지 감기의 가장 주된 전파 경로가 산책이거든요.
음.
음.
산책에서 다른 강아지들의 분변을 이렇게 건든다든지 아니면 그 감기에 걸려있는 바이러스와 직접 접촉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전파가 되기 때문에 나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가족들을 위해서도 좀 예방접종 꼭 해주셔야 될
음.
음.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다음 이제 예방접종이 중요한 이유는 또 있는데요. 이런 감기 바이러스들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가 현재 없습니다. 그럼 저희가 병원 가서 진료를 받잖아요. 그럼 이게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하는 걸까요?
증상만 완화를 해주나요?
아, 네. 대증요법이라고 이제 저희가 얘기를 합니다.
예.
예, 대신 증상을 완화시켜준다. 예,
음.
음.
대증요법이라고 쉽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네.
아, 열이 심하게 나면 해열제를 먹이고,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염증이 심해지면 소염제를 먹이고,
음.
음.
그리고 이제 막 설사 구토를 많이 해서 탈수가 나면 수액, 링거를 맞아서 이제 수액 처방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강아지나 고양이들이 면역 체계를 통해서 이 바이러스들을 물리칠 수 있게 도와주는 치료로 하는 것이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강조드리지만 예방접종이 꼭 필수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음.
아,
같습니다.
네.
예방접종 필수적이다. 그렇군요.
네, 근데 사실 바이러스 입장에서 보면 바이러스는 상당한 편식쟁이에요. 그거를 이제 tropism이라는 용어로 이제 접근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네. 네.
예.
이 tropism이라는 거는 이제 바이러스마다 선호하는 뭐 조직 아니면 이런 사람이나 원숭이 이런 종이
음.
음.
있다는 개념이거든요.
네.
그거를 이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tropism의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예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이제 보기만 해도 끔찍한
아.
아, 예.
사진이죠. 다들 경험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예, 이렇게 솜이 달려있는 긴 면봉을 이 코 깊숙이 집어넣어서 이렇게 채취를 하잖아요.
그럼요. 예.
네.
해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확진이 되었는지 이제
음.
음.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이제 진단을 했었는데요.
네.
자, 이 원리가 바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제 그 특정 세포를 좋아하는 tropism을 이용한 원리를 이용한 검사입니다.
음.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실 에이스 투라는 세포 수용체를 매우 좋아해요. 그리고 또 이 에이스 투라는 세포 수용체가 이 호흡기, 코, 인두, 기도, 폐로 이어지는 이 호흡기에 많이 존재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검출하는 방식을 취했던 거고요.
음.
네, 그래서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에이스 투 세포 수용체에 달라붙는 사진인데요. 이렇게 지금 삼지창처럼 생긴 게 이제 에이스 투 세포
어.
음.
수용체고요. 예, 저 바이러스가 코로나.
네. 음.
쟤네들이 뭐 폐나 비인두 안쪽에 많이 있나 보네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런 쪽에 많이 존재를 한다고 이제 연구를 통해서 밝혀져 있죠.
음. 음. 그럼 저런 게 다른 사람 대비 상대적으로 좀 덜 있는 분들은 감염될 확률이 낮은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에이스 투 분포에 대해서 연구한 논문 사례도 사실 실제로 있고요. 코로나 바이러스에 강하다, 에이스 투의 분포가 적어서 이런 사례도 예, 보고된 사례가 있습니다.
음. 저도 친구 중에 이 약사로서 약국에 근무한 친구가 있는데 다 모두가 코로나 걸릴 때 걔만 안 걸렸어요.
우와.
여자애거든요. 너는 왜 안 걸린 것 같냐. 일하는 사람 다 마스크 쓰고 똑같이 그 방역수칙을 지켰는데 완전 비과학적인 답변이 돌아왔는데 자기는 콧구멍이 작아서 안 걸리는 것 같다.
<laughs>
그럴 수 있나요?
<laughs> 근데 다시 그 콧구멍을 보니까 진짜 조그만하더라고,
아,
어, 부럽다.
콧구멍이. 예.
진짜.
아,
근데 다시 되짚어 보면은 콧구멍보다는 에이스 투 수용체의 원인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음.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tropism의 예로 드려드릴 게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제 광견병입니다. 그
네.
네.
광견병은 이제 신경을 타고 옮겨가는 신경 바이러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광견병은 이제 신경세포를 좋아하는 신경 바이러스입니다. 제가 아까 광견병 예방을 통해서 치료를 했다는 의문을 가지신 분들 있었을 거예요. 사실 예방 백신이라는 거는 걸리기 전에 맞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제가 아까 광견병에 걸린 소년의 백신을 투여해서, 네, 다시 소환되나요?
알타지안 코스팀 이 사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
<laughs>
<laughs> 팀장님 준비하고 있어 지금.
아,
네, 스탠바이 하고 계셨네.
아, 예. 음.
광견병에 걸렸는데 백신을 투여를 했다고 말을 했어요.
어, 그러네요.
예.
네.
예, 사실 이거는 광견병 바이러스가 신경을 좋아하는 신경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갖는 특징이기도 한데요.
음. 예.
네.
신경 바이러스의 특징이기도 한데요.
네.
네.
이제 이 신경 바이러스는 이제 신경을 타고 증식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속도가 상당히 느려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사지 말단에 감염이 되었을 경우에 이 뇌까지 도달하는데 짧게는 수일에서 길게는 수주가 걸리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소년은 이제 운이 좋게도 이제 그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고 난 이후에 백신을 맞았고요. 이제 백신이 항체를 형성하는 기간이 충분했고요. 그러면서 소년이 광견병을 이겨낼 수 있는 원인이 된 것입니다.
음.
이거를 이제 노출 후 접종이라는 전문적인 용어가 있는데요. 흔치 않은 케이스긴 한데요. 광견병 백신이 이 당시에 효과적으로 적용을 했던 것이죠. 네, 다음으로 이제 말씀드릴 이제 tropism이 B형 간염 바이러스입니다. 네, 이 B형 간염 바이러스는 이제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B형 간염 바이러스가 간에 침투를 해서 이제 심할 경우 이제 간암으로까지 이어지는 그런 바이러스잖아요.
네.
B형 간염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치료제가 있기는 해요. 근데 이게 완전히 바이러스를 없애는 치료제가 아니고요.
음.
바이러스가 더 이상 증식을 못하게 증식을 막아주는 치료제거든요.
어허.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B형 간염 바이러스가 이 간에 가서 증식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매우 위험할 수가 있고요.
음.
사실 이 B형 간염 바이러스는 지금 예방 주사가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아직 예방 주사 안 맞으신 분들은 꼭 예방 주사 맞아서 B형 간염 바이러스가 걸리지 않도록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거를 이제 좀 정리를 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tropism은 세 가지 종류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첫 번째로 이제 세포고요.
네.
다음은 조직, 그다음 숙주 tropism이 있는데요.
음. 음흠. 네.
세포 tropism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이즈 바이러스가 대식세포 같은 면역세포는 이제 좋아하지만 뉴런 같은 이제 신경세포는 좋아하지 않아서 감염을 일으키지 않는 거를 얘기를 하고요.
어.
그다음 조직 tropism은 이제 독감 바이러스가 이제 폐를 좋아해서 폐 감염이 돼서 이제 호흡기 질환을 일으키지만 이제 뇌에는 상대적으로 덜 감염이 된다는 그런 개념이고요.
어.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숙주 tropism은 아까 저희가 처음 그 예를 들었던 천연두 있었잖아요.
예.
네.
천연두는 이제 사람끼리만, 인간에서만 이제 전파와 감염이 되고 다른 종에는 감염이 되지 않거든요. 이제 믹소마 바이러스라는 게 있는데 이 바이러스는 이제 토끼에서만 전파와 감염이 이루어지는 바이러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음.
예, 이렇듯 바이러스는 편식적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지만 특정 이런 조직이나 세포, 종에 감염이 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음.
그러면 어떻게 이런 tropism이 결정이 되는지 설명을 다음으로 드리려고 해요.
네.
첫 번째로는 이제 세포 수용체가 있는데요.
음.
아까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떤 세포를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죠?
에이스 투.
그렇죠.
에이스투?
에이스투입니다.
예.
코로나 바이러스가 에이스투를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네.
예.
자, 이거를 코로나 바이러스를 열쇠, 그리고 에이스투를 자물쇠라고 제가 표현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자물쇠를 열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제가 다음 사진 하나 가지고 온 게 있습니다. 상당히 당황스러운 지금 사진이 나왔는데요.
네.
자, 우리 몸에 에이스투가 어떻게 분포가 되어 있는지 전신 장기별로 조사를 한 자료인데요. 자, 초록색으로 표현을 한 게 에이스투가 많이 발현이 되고 있는 장기입니다.
어.
그럼 여기에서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이랑 상충이 돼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에이스투를 좋아하면 어, 지금 저기 초록색으로 표시한 장기에 모두 감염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왜 폐만 좋아할까요?
많이 있고 적게 있고 이게 있지 않을까요?
그것도 중요한 원인이기도 하지만 아까 제가 바이러스를 열쇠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리고 에이스투를 자물쇠라고 했죠. 자, 에이스투는 자물쇠 일입니다. 그리고 아까 자물쇠 지금 세 개 있죠.
네.
네.
여기에 이 자물쇠 이 번, 삼 번을 열어야지만 세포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그림을 보시면 그 개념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이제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와 사스 바이러스 그리고 메르스 바이러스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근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에이스 투에 지금 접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네.
음.
네.
그리고 그 외에 또 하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무엇이 보이시나요?
음.
저거 네.
스파이크 단백질, 단백질 가위.
자, 단백질 가위 보이시나요?
예.
네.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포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에이스 투도 중요하지만 이 보조 자물쇠인 이 단백질 가위도 필요합니다. 얘도 열어야지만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어.
자, 그러면 다시 설명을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아까 에이스 투는 우리 몸의 전신에 발현이 되고 있는 장기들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에이스 투뿐만 아니라 이 단백질 가위라고 하는 애들이 있어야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폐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런 보조 열쇠들이 있어야 특정 장기로 들어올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인자들이 폐 아니면 이런 호흡기에 많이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런 호흡기에 이제 많이 감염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tropism을 결정하는 요인으로 이제 세포의 환경이에요. 아까 비형 간염 바이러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 비형 간염 바이러스가 이제 간세포를 좋아하는 이유는 이 간세포에만 존재하는 특정 인자들이 많이 있어요. 비형 간염 바이러스가 간세포나에 들어가서 이런 특정 인자들을 이용해서 증식을 하기 때문에 안에서만 이제 특징적으로 바이러스가 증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tropism의 결정 요인이 바로 면역체계인데요.
네.
제가 네이처 논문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아까 박쥐는 일반적인 포유류와는 다른 면역체계를 가지고 있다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예.
예, 그거를 이제 예시를 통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논문인데요.
예.
예, 네이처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실린 자료고요. 이렇게 그림으로 보면 이게 상당히 좀 복잡해 보일 수가 있는데요. 사실 보실 거는 하나입니다. 왼쪽 그림은 사람의 면역체계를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네.
음.
오른쪽이 이제 박쥐의 면역체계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 박쥐의 면역체계에서 빨간색 X표가 많죠. 이게 면역체계에서 없는 부위가 많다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이게 그림의 X 표시처럼 이제 생략되거나 이제 없는 기전들이 많기 때문에
어. 네.
음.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박쥐는 바이러스를 완전히 몸 안에서 제거하지 않고 일부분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같이 사는군요.
네.
어.
몸 안에 이게 보유를 하면서 계속 바이러스가 증식을 하고 그러면서 계속 변이와 돌연변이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바이러스랑 같이 살 수 있잖아요. 근데 얘가 증상을 일으켜서 문제인 거잖아요.
음.
맞습니다.
인간은 그렇게 증상이 나타나는 거고 박쥐는 그렇지 않은 이유가 뭐 체온 뭐 이런 거 때문이라고 봐야 되나요? 아니면
네, 맞습니다. 박쥐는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게 이 바이러스가 몸 안에서 증식이 일어나면서 예,
음.
네.
임상 증상을 일으키지가 않아요. 그냥 계속 보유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예, 그런 거는 좀 더 많은 연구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음.
상당히 특이한 면역 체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연구의 가치가 높은 동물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예. 그러게요. 조심해야 되고요.
그럼 이제 다음으로 tropism 연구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tropism을 연구하는 데 있어서 tropism을 연구하면은 그 질병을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 신경 증상을 일으키는 신경에 감염되는 이제 그 바이러스가 특징적으로 일으키는 증상들이 있잖아요. 임상 증상들, 뭐 마비라든지 경련, 그리고 호흡기에 감염되는 바이러스들은 뭐 폐렴, 그리고 간에 감염이 되면은 뭐 황달, 심할 경우에는 간암 이렇게 되잖아요.
음.
네, 이런 증상을 알면 이제 그에 맞는 질병을 이해할 수가 있고, 그러면은 그 증상을 이해하면 그에 맞는 치료법을 찾아서 그에 맞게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음. 예, 이게 편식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진짜 정확히 좀 편식이라는 비유가 맞는 것 같은 게, 왜 우리도 보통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매운 걸 좋아한다고 칩시다.
네.
그 매운 음식에 들어있는 어떤 성분과 얘가 주는 쾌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네.
바이러스 입장에서도 마치 음식처럼 쫙 숙주를 늘여놓고 봤을 때 모기나 박쥐 날아다니니까 퍼뜨리기 좋구만, 약간 이런
음.
네.
장점이 있을 것 같고, 인간도 어떻게 보면 날아다니는 생물이죠. 비행기를 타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렇게 딱 보고 봤을 때 인간이 참 좋은 숙주겠구나 싶네요.
맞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tropism 연구를 하면은 전파와 방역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병원체 입장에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이제 병원체가 있고요. 여기서 이 탈출구는 이제 숙주의 몸에서 바이러스가 탈출, 이제 방출되는 과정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음.
네.
그리고 이렇게 방출된 이제 이런 병원체들이 이제 뭐 공기라든지 비말이라든지 이런 전파 방식을 통해서 다른 숙주로 옮겨가는 과정을 이제 전파 방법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음.
그리고 이제 다른 숙주로 옮겨간 바이러스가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장기로 이동을 해서 감염이 돼야 되잖아요.
네.
예, 그거를 이제 침입 경로라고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숙주로 들어가서 바이러스들이 증식을 하면서 이제 전파의 과정을 거치게 했죠. 그 과정을 이제 제가 저장소라고 이제 말을 표현을 해봤는데, 이 과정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연결고리 중에 하나만 끊겨도 사실 저희가 바이러스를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어.
사실 이 전파 연결고리 안에서 저희가 하는 예방 백신이라든지 치료제라든지 방역이라든지 예, 이런 것들을 모두 이뤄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여기서
음.
네.
단 하나만 끊어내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tropism을 이해를 하면은 이런 방역의 전파 차단을 해서 예, 전파를 막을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tropism을 알면 이제 백신이나 치료제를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좀 생소하게 들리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음.
어.
바이러스는 계속 감염만 되고 피해를 주는 병원체라고 저희가 인식을 하는데, 어, 이거를 이용해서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할 수 있다, 이제 개념에 대해서 제가 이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실제로 수행하고 있는 결과를 가지고 온 겁니다.
어.
네.
예, 위에 그림을 보시면 이제 그 바이러스 안에 이렇게 유전자를 넣었어요.
왼쪽 위에요.
네, 그러면 그거를 이제 그 바이러스를 마우스에 투여를 했고요. 바이러스가 이제 간을 좋아하는 바이러스여서 간으로 가서 증식을 하는 과정에 저희가 그 삽입한 유전자가 같이 증식을 하고 단백질을 만들게 됩니다.
네.
그런 원리를 이용을 한 것이고요. 이제 밑에 이제 마우스 그림 보시면 이제 실제로 저희가 저런 조작을 거쳐서 간으로 가는 바이러스에 발광하는 유전자를 넣어가지고 실제 실험을 한 겁니다.
와.
지금 저기 빨갛고 초록색으로 빛나고 있는 부분이 발광하는 유전자를 넣어서 발광하고 있는 사진을 찍은 건데요. 자, 이런 방식을 이용을 하면은 저희가 치료제를 개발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이렇게 간으로 가게 되면 바이러스를 이용해서 이 치료할 수 있는 유전자를 특정 장기로 보내면은 저희가 유전 질환이나 대사 질환 같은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수 있는 겁니다.
음. 음.
실제로 이제 이런 개념을 이용해서 지금 많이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음. 바이러스의 성격과 특성을 이용해 가지고 치료제로 개발한다.
네.
저희 채널에서도 많이 다뤘던 이야기이기도 하죠.
네.
음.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바이러스는 편식쟁이다, 이제 트로피즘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예.
근데 과연 인간은 최종 숙주고 피해자일까에 대해서 사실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요. 네, 지금 그림을 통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이게 바이러스가 사실 동물에서 사람으로만 전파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사람에서 동물로도 많이 전파가 됩니다.
어. 어.
근데 지금 이 그림을 보시면 어떤가요?
음. 어.
사람에서 동물로 전파되는
음,
네.
분홍색이 더 높은 데 있죠.
빈도가 그 Y축을 보시면 조금 특이해서 그런데 아무튼 한 두 배 정도 보이네요. 뭐 저게 예.
네, 맞습니다. 예. 사실 실제적으로 이게 동물에서 사람으로 오는 전파보다 사람에서 동물로 전파가 되는 게 한 육십사 퍼센트 정도로 더 많다고 합니다.
아, 육십사 퍼센트 정도.
오.
네, 그래서 사실 모든 바이러스가 다 동물에서 사람으로 넘어오는 게 아니라 사람에서 동물로 넘어가는 빈도가 훨씬 많다는 거를 지금 최근에 보고를 통해서 이제 밝혀진 것이죠.
어. 음.
제가 다음 그림으로 수정을 해서 다시 보여드리는데요.
예.
사실 사람은 최종 숙주가 아닙니다.
아.
중간 숙주로서도 충분히 다른 종에 전파할 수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음. 야, 근데 이게 끔찍하기도 하네요. 끔찍하다는 게 막 동물을 막 생각해서 그렇다기보다도 코로나가 사람한테 왔습니다. 이게 인간과 자주 같이 다니는 강아지나 고양이나 닭에게 갔어요. 그러면은 또 이게 인간한테 오기가 쉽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저 방향도 굉장히 더 많다면 우리 인간에게 또 더 위협이 될 수가 있겠군요.
예. 맞습니다. 예. 사실 감염병은 한 방향으로만 흐르지 않아요.
음,
지금 계속 이렇게 전파 방식을 이제 한 방향으로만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사실 감염병은 계속 돌고 돌고 있습니다.
음, 음, 당연히 그러겠네요.
그래서 예, 지금, 지금 어딘가에서 재유행을 일으켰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도 계속 어딘가에서 돌고 있고요.
어.
실제로 그런 관련된 보도도 좀 다시 나오기 시작하고 있죠. 사실 저희가 계속 경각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될 중요한 문제입니다.
네. 아, 이, 이쪽 영역이 연구가 계속 돼야겠네요. 나중에 또 무슨 일이 벌어졌을 때 제대로 파악을 해야 되니까.
감염병 연구는 중요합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면은 우리가 저 방향으로 많은 거를 모르고 있는 게 동물이 어떻게 되는지 사실 막 엄청 정확히 보진 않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사실 중요한 게 제가 계속 인수공통 감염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사실 주로 연구가 많이 되고 있는 거는 사람입니다.
음, 음,
동물에 대한 연구는 사람만큼 많이 되고 있지는 않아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동물에 대한 더 많은 이해와 연구가 필요한 부분이 있고요.
음,
그래서 사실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알지 못하는 더 많은 병원체와 감염병들이 이제 발견이 될 것이거든요.
음.
지금도 계속 발견이 되고 있고요.
인, 그러게. 인간의 어떤 그 감염병을 줄이기 위해서 동물들도 충분히 좀 알아놔야 되는, 예, 그런 상황이군요.
맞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그런 쪽으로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지금은 박쥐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제 많은 야생동물들을 실제로 표본을 채취를 해서 이제 어떤 바이러스들을 가지고 있나 계속 이렇게 조사를 해서 발표하시는 연구 그룹들도 많이 있고요.
음, 음.
코로나십구 이런 대유행을 통해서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관심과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은 매우 중요하게 이렇게 시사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박사님 해결해 주실 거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 어,
야.
잘 되면 좋겠네요.
저는 최선을 다해서 박수를 치겠습니다. 역시, 역시 박사님.
아, 감사합니다.
우리 신 박사님 역시.
네.
어, 멋있었어요. 방금. 좋습니다.
이런 보도 요즘 많이 보실 수 있죠. 그리고 많은 야생동물들이 인간이 살고 있는 터전으로 많이 내려오고 있다고 하고 있죠. 사실 우리 인간은 더불어 살아가는 이 세계의 일부일 뿐이잖아요.
음.
근데 인간들의 욕심과 많은 개발로 인해서 이런 그 세계가 좀 많이 흐트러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세계를 지배하려고 하기보다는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방식을 이제는 저희가 좀 고민하고 이렇게 좀 같이 살아가려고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시점이 됐다고 네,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빙하노 가서 터전을 잃은 북극곰 어떻게 해야 되냐, 저 친구.
네, 저 친구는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글루 하나 만들어줘야 되나? 간단한 문제가 아니겠죠. 예, 아무튼.
데이비드 커먼이라는 분이 말씀하신 말, 예, 자연계는 인간이 만들어낸 용어일 뿐이다.
음.
그냥 세계가 있을 뿐이다. 라는 식으로 이제 명언을 남기셨죠.
아, 그건 인간 생각이죠. 예.
맞습니다. 이제 요즘 그런 경향들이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음.
네.
인간 중심의 사고방식에서 다른 이제 사고방식의 확대를 주장하고 있는 요구들도 많이 있고요.
네. 음. 예. 예.
네.
예, 저희는 그냥 세계의 일부분일 뿐이니까
<clears throat>
음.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세계가 만들어지기를 염원하는 바입니다. 모기를 이렇게 유전자 변형해서 없애려는 시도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음. 예.
네.
사실 모기를 완전히 박멸을 했을 때 영향, 예,
음. 또 어떻게 영향을 줄지 모르죠. 어.
음.
미칠지는 모르는 겁니다.
예,
지금 저희
네.
그렇죠.
입장에서 봤을 때 모기는 상당히 나쁜 영향만 주는 해충이지만,
음. 음.
맞
이렇게 잡아먹고 사는 애들도 있을 테고,
네, 맞습니다.
응.
어, 뭐 또 걔네가 뭐 필요한 걸 나르고 있을 수도 있고, 예, 잘 모르지만, 예.
어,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모기가 단순히 우리한테 해충이라고 하고 많이 무슨 감염병을 옮긴다고 해서 섣불리 그냥 얘를 박멸해야 돼, 없애야 된다고 하, 하기보다는 예, 저희가 좀 더 모기에 <laughs> 대해서 좀 이해하고 <laughs> 받아들이고
음.
<laughs>
난 다음에 그런 좀 시도와 노력을 하, 하면 좋지 않을까 바람을 가져봅니다.
모기와 인간 비슷하지 않나요? <laughs> 아, 너무, 예.
아.
우리를 사랑합시다. 예, 우리
네.
네, 맞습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요. 예, 저는 모기같이는 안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